안녕하세요. 알고리듬입니다. 2025년 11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시장이 어제 또 한 번 찬물을 맞았습니다. 연준의 필립 제퍼슨 부의장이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발언을 내놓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상 시장의 마지막 희망이던 12월 금리 인하 기대감을 완전히 꺾어버리는 한마디였죠. 당연히 시장은 얼어붙었습니다. 비트코인은 9만 달러, 이더리움은 3천 달러 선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10에서 13, 극한 공포가 며칠째 이어지고 있죠. 오늘 제가 주목한 첫 번째 데이터는 역시 이 매크로 압박입니다. 제퍼슨 부의장의 발언은 고금리 장기화를 현실로 받아들이라는 확인 사살과도 같았습니다. 12월 금리 인하 확률은 50% 아래로 추락했죠. 이러니 달러는 99.56 수준에서 강세를 유지하고 위험자산인 크립토 시장은 숨을 못 쉬는 겁니다. 파생시장에서는 롱 포지션의 80% 이상이 청산됐고 ETF에서도 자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저희는 물밑 데이터를 봐야 합니다. 저희 알고리듬 팀이 계속 추적하고 있는 온체인 데이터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극한 공포 속에서 비트마인 같은 대형 기관 주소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3,000달러 선에서 이더리움 현물 매집을 멈추지 않고 오히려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들은 단기 매크로 충격 너머를 보고 있는 겁니다. 당장 12월에 있을 푸사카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번 주 21일에 있을 레이어 2 업데이트 같은 네트워크의 근본적인 펀더멘털 개선에 베팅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퍼슨의 발언이 마지막 타격일까요? 아니면 이미 반영된 악재일까요? 저희는 후자, 즉 저점 형성의 최종 단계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공포지수 10, 롱 청산 80%, ETF 유출, 모든 약세 신호가 이미 극한에 도달했습니다. 연준의 매파 발언은 이제 예상 가능한 패턴이 된 거죠. 오늘 알고리듬이 제안하는 핵심 전략은 지금이 참을성 없는 자의 공포 매도 물량을 참을성 있는 자가 받아내는 전형적인 구간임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핵심 방어선은 어제와 같습니다. 이더리움 3,000달러, 비트코인 9만 달러입니다. 이 기관 매집선이 방어된다면 지금의 공포는 중기 바닥의 신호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고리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